안녕하세요. 블랙고시마스터 신입니다. 2023년 한국사 기출문제 풀이 시작합니다. 1번 키워드는 신석기, 그리고 암사동 선사유적지, 가락바퀴가 힌트입니다. 그래서 신석기 시대에 관련된 유물은 빗살무늬 토기입니다. 다음은 신라 법흥왕의 업적인데요. 신라 법흥왕은 불교를 공인했고 금관가야 정복했고 그리고 율령 반포했습니다. 이 문서는 서원경이란 단어에서 통일신라시대인 걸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촌락을 비롯한 4개의 촌락의 인구수, 그리고 토지의 종류와 크기, 소와 말의 수 등 그래서 당시의 경제 상황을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신라 촌락 문서입니다. 다음은 삼국통일 과정인데요. 첫 번째로 나당연합군이 쳐들어갔던 나라는 백제였고요. 그래서 백제가 멸망하고 나서 그 다음에 고구려가 멸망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신라와 당나라가 맞서게 되는데요. 그게 매소성 전투와 기벌포 싸움이라서 그래서 답은 2번이 됩니다. 고려의 승려이고 해동 천태종을 창시했고 교리의 연구와 실천적 수행을 병행해야 한다고 하면서 교관 겸수를 주장했던 사람은 바로 의천이고, 의천은 고려 문종의 넷째 아들입니다. 그리고 명성황후씨의 사건과 단발령이 실시되었던 것은, 명성황후씨의 사건은 을미사변, 그리고 단발령 실시는 을미개혁인데요. 그래서 이때 일어난 사건은 을미의병입니다. 의병은 국가가 지정한 군대가 아니라 백성들이 자발적으로 일어난 군대를 말합니다. 고려 광종은요, 노비양검법과 과거제를 실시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문제를 보시면 이게 시대를 자꾸 왔다 갔다 거리면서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시대 순서대로 외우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섞여서 나올 수 있다는 것도 감안하고 계셔야 합니다. 다음은 또 조선이고요. 홍경래의 난, 임술농민봉기. 그래서 이것은 세도정치가 일어났던 조선의 말기인데요. 그래서 세도 가문이 권력을 독점하였다가 정답입니다. 고려 양인 중에서 과거 응시와 거주 이전에 제한이 있고 일반 군현민에 비해서 많은 세금을 부과했던 사람은 바로 향소부공민입니다. 그리고 조선의 교육기관인데요. 사림의 주도로 성립되기 시작했고 지방 양반의 권위를 강화했고 이곳에서 했던 일은 선현에 대한 제사와 그리고 학문 연구 및 교육을 담당해서 후세대를 양육했습니다.
이것은 바로 서원입니다. 나중에는 붕당의 근거지로 바뀌어서 결국에는 없어지게 됩니다. 사헌부, 사간원, 홍문관 이 세 가지는 삼사로 정사를 비판하고 관리의 비리를 감찰하고 권력의 독점과 부정을 방지하였습니다. 1866년 프랑스는 병인박해를 구실로 강화도를 공격했고요. 그래서 이것이 바로 병인양요고요. 이때 양원수 부대가 정족산성에서 크게 이깁니다. 그리고 프랑스군이 돌아가면서 우리나라의 외규장각에 있는 도서들을 약탈했고 지금도 그것은 프랑스 루브르 박물관에 있습니다. 다음은 동학농민군이 탐관오리 처벌, 조세제도 개혁, 사회적 악습 폐지 등을 요구했는데요. 이것이 바로 폐정개혁안이고요. 이 폐정개혁안을 위해서 설치한 농민자치기구가 바로 집강소입니다. 60만세운동은 1926년 순종의 장래일에 맞춰서 시위를 전개했고요. 민족주의 세력과 사회주의 세력이 연대했던 민족운동입니다. 그리고 1910년도에는 일제의 무단통치였는데요. 교사도 제복을 입고 칼을 찼고요. 헌병경찰제를 실시했습니다. 다음은 윤봉길 의사인데요. 윤봉길 의사가 일본의 군 장성과 고관들을 처단하였고 홍커우 공원에서 던졌습니다. 일제의 산미증식 계획은 일본에서 쌀값이 폭등해서 일어났고요. 그래서 일제가 한국을 식량 공급지화했고, 근데 증식된 양만 들고 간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 쌀까지 들고 가서요. 그래서 한국의 식량 사정은 더욱더 악화되고 농민의 부담은 증가했습니다. 방정환은 천도교 소년회를 조직했고 어린이날을 제정했던 사람입니다. 1987년 전두환 대통령의 3.13 호헌 조치에 맞춰서 독재 타도와 전국적으로 시위를 전개했고 대통령 직선제 개헌안이 수용되었던 것은 바로 6월 민주항쟁입니다. 1945년 개최된 모스크바 삼국외상회의에서는 미소공동위원회 설치와 신탁통치 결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전쟁의 결과인데 1950년 6월 25일에 일어난 6.25 전쟁은 남북 분단의 고착화와 많은 군인과 민간인이 희생되었고 이산가족과 전쟁고아가 발생했습니다. 박정희 정부는 베트남 파병했고요. 7.4 남북 공동성명으로 자주평화 민족 대단결을 외쳤고요. 그 다음에 유신헌법 제정했습니다. 그리고 300산업을 발달했고 자유당의 3.15 부정선거가 있었던 곳은 이승만 정부 때입니다. 한국광복군은 1940년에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창설했고요. 총사령관의 지청천, 참모장의 이범석이 취임했고 미국과 함께 협력하여 국내 진공작전을 계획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광복이 되면서 이 일은 실제로 이어지지는 못했어요. 그리고 김영삼 정부인데요. 금융실명제를 실시했고 그 다음에 OECD 국가에 가입했고 우리나라 IMF 외환위기가 발생했습니다.
빈부의 차이와 계급의 분화가 발생했던 시기는 바로 청동기고, 대표적인 유물은 비파형 동검, 그리고 우리나라 역사의 최초의 국가인 고조선이 건국되었습니다. 신라의 왕인데 국학을 설립하고 구주 오소경 체제를 정비했고 관료전을 지급하면서 녹읍을 폐지했던 왕은 바로 통일신라 신문왕입니다. 김부식이 왕명을 받아 편찬했던 역사서로 현존하는 우리나라 역사서 중에서 가장 오래된 것은 바로 삼국사기입니다. 그리고 공민왕의 반원정책이요. 공민왕은 고려예요. 친원 세력 제거, 정동행성 이문소 폐지, 그리고 쌍성총관부 공격. 그다음 세종은 왕권과 신권의 조화를 추구했는데요. 이것이 바로 의정부 서사제입니다. 다음은 최초의 근대적 교육기관이 함경도 덕원 주민들에 의해서 세워졌다. 이것이 바로 원산학사입니다. 그리고 조선 후기 세도정치기, 그래서 순조, 헌종, 철종, 이때가 세도정치기입니다. 그리고 일본의 차관이 도입되면서 대한제국의 빚은 1300만 원에 이르게 되었는데, 이때 1907년 대구에서 빚을 갚자는 운동이 일어났고요. 전국적으로 확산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바로 국채보상운동입니다. 다음 일본은 을사늑약 체결에 따라 대한제국의 외교권을 빼앗고 통감부를 설치했습니다. 초대 통감으로 부임한 이토 히로부미는 대한제국의 내정 전반을 간섭하기 시작했습니다. 을미개혁의 내용인데요. 을미개혁은 단발령을 시행했고 태양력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흥선대원군의 통상수교 거부 정책이요. 그래서 이로 인해 일어난 것이 병인양요, 신미양요, 그리고 척하비 건립이 있습니다. 이기붕을 부통령으로 당선시키기 위해 벌어진 사건으로 4.19 혁명의 배경이 되었던 것은 자유당의 3.15 부정선거입니다. 1880년대 개화정책을 총괄하기 위한 기구가 설치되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통리기무아문입니다. 1910년도에 회사령은 일제가 한국인의 회사 설립을 억제하기 위해 쓴 방법인데요. 그래서 무조건 허가를 받도록 했어요. 조선 총독에. 그래서 허가를 안 해준 거죠. 무장독립투쟁인데요. 1920년 김좌진이 이끄는 북로군정서라고 하면 청산리 대첩입니다. 윌슨 대통령의 민족 자결주의와 28 독립선언, 도쿄에서 있었던 28 독립선언의 영향을 받아 1919년에 일어난 일제강점기 최대의 민족운동은 바로 3.1운동입니다. 1919년에 일어났어요. 그 다음에 일제는 한국인에게 고등교육의 기회를 거의 주지 않았기 때문에 한민족 1천만이 한 사람이 1원씩 돈을 내서 우리 학교를 짓자라고 말하는 사람이 바로 민립대학 설립운동입니다. 모스크바 3국 외상회의는 한국의 독립을 위하여 임시민주정부를 수립하고, 그 다음에 미국과 소련은 미소공동위원회를 설치해서 신탁통치를 결정했던 겁니다. 일제는 침략전쟁을 확대하면서 한국인을 전쟁에 동원하고자 했어요. 이것이 바로 1930년대 이후인데요. 그때 정치 방법은 민족 말살 통치였습니다.
그래서 한국 신민 서사를 암송했고요. 궁성요배, 천황이 살고 있는 성을 향해 절을 하게 만들고 신사에 가서 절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일본식 성명을 줬습니다. 김구는 한인 애국단을 조직했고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주석이었고 그리고 백범일지를 지은 사람입니다. 1948년 제헌국회는 반민족행위처벌법을 만들어서 민족 반역자를 청산하는 것이었습니다. 1980년 신군부 세력은 비상계엄을 전국적으로 확대했고 이에 맞서서 광주에서 일어난 사건, 그리고 유네스코에 기록된 것은 바로 5.18 민주화 운동입니다. 그리고 6.25 전쟁은 북한군의 남침으로 1950년 6월 25일에 시작됐고요. 그 다음에 맥아더 장군의 인천상륙작전으로 서울을 수복하고 올라갔다가 다시 중국군의 개입으로 일사후퇴를 하고 엎치락뒤치락을 하다가 1953년 정전협정을 맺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는 휴전 상태입니다. 박정희 정부요. 박정희 정부는 베트남 파병, 그 다음에 유신헌법. 그래서 답은 기디입니다. 1905년 러일전쟁 중에 일본은 독도를 자국의 영토로 불법 편입했고요. 근데 이것이 연합국 최고사령관 각서에는 우리나라 땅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2023년 한국사 기출문제 풀이였습니다. 파이팅입니다.